Supply chain과의 원활한 소통을 돕기 위해 솔리드웍스 2017의 MBD에 여러 가지 새롭고 향상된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제 훨씬 더 직관적으로 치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2D 도면과 마찬가지로 표면 대신 모서리를 선택할 수 있어 모델을 회전하느라 낭비하던 시간이 줄어듭니다. 또 한 가지 향상된 기능은 이 대칭축 같은 참조 피처에 치수를 부여하는 기능입니다. 설정된 기본 단위계를 지원하므로 모델의 치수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기아 공차 파트를 위한 극좌표 치수를 만드는 기능도 자동 치수 기입 도구에서 완벽하게 지원됩니다. 구멍 패턴 멤버 하나와 함께 datum 참조만 선택하면 나머지는 솔리드웍스가 자동으로 처리하므로 시간과 수고를 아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정확도로 3D PDF를 게시하면서 파일 크기와 품질을 관리해 보십시오. 또한 직접 제조를 위한 스텝 AP242 파일을 자동 작성하는 등 PDF에 원하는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작성된 도면을 확인해야 하는 작업자는 이 새로운 기능 덕분에 개발 프로세스에서 설계에 필요한 모든 관련 정보를 빠짐없이 볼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MBD에서 주조 또는 금형 파트의 치수를 정확히 지정할 수 있습니다. 사출 성형된 이 모터 하우징을 볼까요? 솔리드웍스 2017을 사용하면 구배 표면 사이의 교차 geometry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존재하지 않는 이론상의 지점에 치수를 지정하여 구배 형태를 정확히 정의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설계 수정본 간의 미묘한 변화를 파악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개 마크업된 2D 도면을 조사해야 합니다. 솔리드웍스 MBD의 새로운 3D PMI 비교 도구를 사용하면 이러한 전체 프로세스가 간단하고 쉬워집니다. 새로운 설계의 차이점을 쉽게 강조 표시할 수 있습니다. 치수값의 사소한 변화나 미묘한 공차 차이까지 분명히 표시되므로 오류를 간과할 가능성이 사라집니다. 모든 수정 내용을 상세히 보여주는 보고서도 쉽게 작성할 수 있어 설계 검토를 위해 2D 도면을 마크업하는 것과 비교하면 시간이 대폭 절약됩니다. 솔리드웍스 MBD의 이 모든 새롭고 뛰어난 기능으로 이후에 제조팀 전체에 필수적인 제품 정보를 빠르고 정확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를 사용하시기에 이보다 더 최적의 시기는 없었습니다. 핵심 기능과 성능을 갖춘 솔리드웍스의 입증된 솔루션이 귀사의 설계 및 엔지니어링 요구를 해결해드립니다. 솔리드웍스 2017의 향상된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해당 지역의 출시 이벤트에 참여하시거나 솔리드웍스에 대한 모든 정보가 망라되어 있는 mysolidworks.com 사이트를 방문하십시오.